드디어 걸렸습니다. 오늘 첫 판이죠, 우리? 와, 한 6시간 만에 한 것 같은데? 14초. 아, 벤트징 안 오나요? 잘못 잡았네. 여기 아니네. 아. 폭탄.
어,
이분이 잡채님 닭발 드시길래 썰었어요. 잡채님이 저한테 10초짜리 남겨주셨. 잡채님한테 5초 남은 걸 줬는데 분명 보일러실 닭발이 있어야 되는데 공주님 모시고 닭발이 없어져. 공주님 대수리에서 썰었어.
음,
공주님이 어디서 오셨어요?
실험실에서 보일러실 안쪽으로 들어오셨. 잡채님이 저한테 밑복도에서 폭탄 10초짜리 줬. 실험실에서 잡채님한테 5초 남은 거 드리. 잡채님이 공주님 따라가다가 터진 것 같은. 분명 실험실 보일러실 이 부분에 닭발이 있어야 되는데 닭발 없.
그 터진
공주님
그러면 아,
위치가 실험실 보일러실 사이 딱 그 경계선에서 터졌거든요. 제가 터지는 거 보고 실험실 윗문에서 미션 할 때 보일러실에서 실험실로 한 분이 오셨고 제가 미션 끝나자마자 갔더니 닭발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보일러실에서 실험실 왼문으로 나간 분이 먹었다고 생각했는데.
응,
근데
어찌됐든 칼직이고
공주님이
일단
썰었다는 거고, 저희 뭐 15초 누구예요?
이거 182.
스누피님 저도 칼직이고
저요, 저.
182님이 지금 다 써주셨는데 쿠키님 아니면 스누피님 폭강이라고 하는데 스누피님 칼 썼으니까 쿠키님이네요.
저도 칼 있어요.
예, 맞을 거예요.
저도 칼 있어요.
이게, 이게,
쿠키님 직업이 뭐예요?
병사예요. 그리고 182님 저희 말하고 있었잖아요.
네? 말해도 되는 거예요?
님이랑 제가 님한테 말하고 있었는데 울리신 거잖아요.
뭐야, 맛병사가 없어요?
아, 멸치님이 15초예요?
아, 님 옆에 있던 사람 누구예요?
리춘풍님.
그거 접니다.
네.
카드 미션 쪽에 제가 있었고, 쿠키님 있었고, 그 앞쪽에 182 멸치님 계셨고.
제가 스친 사람 정확하게 보고 있었는데 그 흰색 그리고 스누피님 그리고 이제 쿠키님이랑 쿠키님 옆에 한 명 더 있었거든요. 한 명이 누구예요?
그게 저예요.
리춘풍님이라고요.
그거 저도 될 것 같아요.
누구라고? 리춘풍님이요?
저도 있었어요, 실험실에. 근데 182님 이거 그러니까 폭탄이 터지고 나서 제가 올라갔는데 그러고 나서 182님한테 다시 폭탄이 생긴 거잖아요. 그때 제가 보기로는 스누피 쿠키님만, 그러니까 스누피 쿠키 술만 182님한테 붙은 걸로 봤거든요.
응? 어디서?
저 술님은 안 붙은 것 같은데요?
저는 실험실에서 미션이 없었는데 미덱자에서만 미션.
실험실에서.
저는 실험실에서 미션 한 적 없고 밑복도에서 미션에.
그러면 일단 스누피님이랑 저랑 쿠키님이랑 칼이고 더 나올 사람 있나요?
저는
뭘 더 나오라는 거? 칼이야?
칼 더 없죠?
칼직이 더 있으면 말씀하실 만한 부분인데.
그러면 리춘풍님, 리춘풍 지역까지 들어야 되나? 근데 182님이 갑자기 리춘풍님 추가해버리면은
아, 근데 흰색 분도 다 왔다면서요?
아, 근데 저도 되긴 해요.
흰색 분이.
굳이 칼 나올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네, 저도 되긴 해요. 저분 입장에서.
네.
그러면은 그냥 저희 세 명이서 쇼부 쳐가지고 리춘풍님 제거하죠.
저를 쏜다고요?
뭐,
경사 쏘였네.
깔끔.
리춘풍님 제거 작전 듣자마자 쿠키님 제거한 거 보면 빼박입니다. 빠르게 제거 작전 들어갔거든요.
아니, 억울한데, 이거?
역시 뭐든 선빵 필승. 비둘기구나. 오케이.
음.
네. 리춘풍님이 갑자기 실험실 왼쪽에서 벤트에서 나오길래 깜짝 놀라가지고 썰어버렸어요.
182님 폭성.
더 죽은
뭐,
<laughs>
사람 없는 것 같아요. 건대할게요.
아니 근데 <laughs> 너무 갑자기 나와가지고
182님 미안해요.
비둘기인가 봐요.
나 자신도 놀랐다.
거의라도 살아야겠어요.
저 뒤잡기 하러 갈게요. 밑에.
같이 가요.
아,
캐건님?
기.
군기?
저,
아, 군기.
이거 상황 설명을 하자면은 제가 11시에 있었거든요. 근데 술님이 쥐잡기 미션 해야 된다고 하니까 캐건님이 같이 따라가 준다고 하면서 따라갔는데 뭐 썰리고 군기를 당했나 봐요. 종 치는 거 들어보죠.
벙어리님 지금 어디예요?
저 지금 강당인데 스피노님하고 탐정님하고 같이 있어. 탐정님하고 스피노님.
하긴요.
닉네임을 하나도 제대로 말하는 게 없네요.
<laughs>
또 죽은 사람 있나요? 없으면
라이저님?
그러면 종을 치죠 한번.
메롱님도 죽은 것 같은데.
메롱님은 전턴 전전턴부터 죽어 있긴 했어.
근데 링크 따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벙어리님이랑 연팀장님이랑 뭐 스누피님 세 분 같이 있으시다고요? 저 터입.
네.
그리고 나쁜말님 어디예요?
저 11시 있었다니까요.
11시 몇 명이에요 지금?
캐건님이랑 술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술님이랑 캐건님이랑 내려갔는데 술님이 신고된 거예요.
오케이, 그거는 일단 오케이. 양님은 어디예요?
아니 근데 이거 캐건님이 술님이랑 딱 붙어가지고 간 거라 캐건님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이거 종 치는 거 들으면 돼요.
오호.
확인요.
어? 왜 죽지?
도도새님 투표 안 하고 지금 나쁜 말님 쏜 거예요?
응?
와, 말 안 된다 이거.
나 지금 당한 거야?
말 안 된다.
아니, 쐈으면 그 연타정이 죽였죠.
말 안 된다 이건.
호, 두 발 다 적중. 칼이야?
빨간 색깔 엔지니어 같은데.
이거 도도새, 도도새.
저 칼직이에요. 누구예요?
어면 생 맞고 들어갔다. 왜 빼? 왜 빼세요?
제가 우리니까요. 깔끔.
Oh my god.
진짜 말도 안 된다. 나 엄마 찾을 수 있었는데.
에? 스누피는 저 왜 안 죽였어요?
엄마를 찾는다고요?
진짜 못됐다.
저는 연쇄살인범 타겟 하고 있어요.
쥐잡기 같이 해줄 것처럼 해놓고.
아.
스니피님 저 좀 먹게 해주지 그랬어요. 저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닭발.
싫어요, 싫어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암살자 너무 좋아.
캐거님이 밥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맞아요.
안 돼, 안 돼.
왜 안 왔어요, 공주님? 저한테 오셨어야죠.
가다가 썰렸잖아요. <laughs> 가다가 님 친구한테.
까비.
고고.
뭐 아무튼 캐리.